자, 계수가 실수인 x에 관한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0이 있어. 얘의 두 근은 로그 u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래. 근데 u가 정수 부분이 세 자리인 양수래. 몇백 얼마 얼마래. 그러면 얘가 2 더하기 알파 이렇게 되겠냐? 얘가 정수 부분이 세 자릿수라면은 세 자릿수. 세 자릿수면 얘는 2 더하기 알파 이렇게 되겠잖아. 이 알파는 뭐야? 범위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가 되겠지. 네. 그럼 두 근의 합은 A잖아. A. A. 2 플러스 알파. 두 근의 곱은 2알파. 이렇게. 자, A, B의 자취의 길이 이랬지? 여기 알파 자리에 뭐 대입하면 돼? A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겠네. 끝이야, 그러면. B는 2, A 마이너스 2. 응? 이거 뭐야, A, B는? 직선 위의 점이잖아. B는 2A 마이너스 4. 자, 이걸 보고 뭘 알아낼 수가 있냐면, A, B는 이걸 보고 우리가 뭘 알 수 있냐? A, B는 y는 2x 마이너스 4 위의 점이다. 위의 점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지. A, B를 대입을 하면 B는 2A 마이너스 4니까. 근데 범위가 있지. 누구의 범위가 있니? A의 범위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알파가 0 이상 1 미만이니까 2 이상. A의 범위가 2 이상 3 미만. 그러니까 X의 범위가 2 이상 3 미만에서만 그래프가 그려져야겠잖아. 그러냐? 그러면 좌표 평면에 여기가 X축, 여기가 Y축인데 2 이상 3 미만 여기에서만 그려지는 거야. 2 대입해봐. 2 대입하면 얼마니? 0. 여기 포함. 그 다음에 3 대입해봐. 3 대입하면 2. 여기 있는 거야. A, B는 여기만 있을 수가 있는 거야. 응? 얘의 길이 구하라 이 말이잖아. 길이. 여기가 얼마야? 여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커야 되는데 두 배가 돼야 되는데, 예? 내가 가로로 좀 이렇게 확대를 해놨다. 세로로 놔두고. 응. 여기가 1이야. 그럼 괄호로 딱 이렇게 늘려놓은 거야. 응. 여기가 2 이렇게 되지. 그럼 길이는 얼마야? 루트 5. 자취의 길이 루트 5. 됐지?